자, 여러분, 제가 닥터프리오에서 블랙마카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아르기닌도 받았어요. 예! 이게 보통 가루나 알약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되게 액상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먹기가 되게 간편해요. 하나씩 들고 다니시다가 이걸로 그냥 짜서 먹으면 돼요. 장인어른께서 활력을 좀 찾으셨으면 해서, 사실 지금도 되게 건강하신데 더 에너지 있게 하셨으면 해가지고 두 팩 두 팩을 드리려고요.
나도 줘!
그리고 맛도 생각보다 진짜 괜찮아요. 먹기 되게 간편해서 좋아요. 블랙마카 좀 가져왔거든요.
음.
네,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아침에 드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쑥쑥 다 초록색이네.
아침에 네, 약간
아침에?
그러네.
활기를 찾으시라고 제가 이게 약간 액상으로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한 포씩 드시면 돼요.
아침에 여기가 지금 홍삼처럼
네, 홍삼처럼 나와가지고 먹기 편해요.
어때?
이고서는 그 다음 날에.
어떠세요?
맛있어.
활력이 넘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잠 안 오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음.
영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제 슬슬 운동하러 갈 때가 됐습니다. 아, 지금 목요일이거든요. 목요일만 되면은 운동이 하기 싫어요. 그렇지 않아?
아니요.
여름이 이제 다가오기 때문에 이때 운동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생각보다 운동이 하기 싫을 때가 종종 찾아옵니다. 이럴 때 극복하는 방법이 있어요. 일단 첫 번째, 일단 넣어야 됩니다. 카페인이나 아니면 약간 몸에 활력이 필요한 것들을 좀 집어넣어줘야 돼요. 저도 좀 집어넣고 올게요. 뭐든 좋습니다. 커피도 좋고 저처럼 이렇게 아르기닌도 좋고 정신을 깨울 수 있는 것들을 다 집어넣으세요.
집어넣어도 정신이 안 나오냐면요.
뭐 이게 무슨 게임에 나오는 약물도 아니고 이거 먹는다고 <gasps> 이렇게 될 리는 없어요.
전 되던데요.
자, 일단 먹고 운동하러 가야 돼. 하기 싫다, 일단 가야 돼.
형님,
혼자서 하기 어렵다. 좋아하는 사람이나 아니면 그룹 지어서 운동을 할 수 있는 곳에 가야 됩니다. 혼자서 운동이 하기 싫을 때는 약간 그 환경에 들어가야 돼. 그래서 저는 항상 운동을 같이 합니다. 물론 크로스핏 자체가 운동을 좀 같이 하는 문화지만 여기에 너무 저는 적응이 돼 있어요. 근데도 불구하고 항상 운동이 하기 싫을 때가 있어요. 희한하게 저는 하기 싫지만 막상 하면 좋아요. 근데 또 안 하면 또 하고 싶어. 이걸 이미 저는 많이 경험을 하게 했기 때문에 어차피 안 하면 또 하고 싶은 걸 알기 때문에 그냥 합니다. 근데 저랑은 여러분들은 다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넣고. 오늘 운동입니다. 오늘은 버피를 120개를 해야지 무조건 끝나는 운동입니다. Let's get it. Go!
이렇게도 오늘 운동 하루 했습니다. 운동하기 싫었는데 운동도 오늘 제가 버피를 120개를 완주를 해야지 이 인터벌 세트가 끝나요. 자기가 계속 운동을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계속 만들어가면서 하면 그 운태기를 조금 극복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아르기닌을 먹는 이유는 혈액순환 촉진도 시키고 운동 강도나 운동 효과를 좀 높이는 데 있어서 되게 도움을 많이 되기 때문에 운동하시는 분들이 주로 챙겨 먹는 식품 중 하나예요. 그리고 이제 아르기닌의 큰 단점이 흡수율이 되게 낮기 때문에 그 아르기닌 흡수율을 좀 높여줄 수 있는 오르니틴이라고 같이 들어있는 제품을 먹으면 좋은데 닥터프리오에는 같이 들어있습니다. 흡수율 같은 거 걱정 안 하시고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추가로 블랙마카도 할인이 제공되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이것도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 달 전에 받아서 지금 한 달 동안 꾸준히 먹고 있거든요. 장인어른께도 드렸는데 지금 뭐 날라다니십니다. <laughs> 네, 그래서 어쨌든 필요하신 분들은 꼭 할인 받아서 이번 기회에 한번 드셔보세요. 닥터프리오에서 영범 구독자분들에게만 따로 링크를 발급해 주셨어요. 근데 가격이 10% 할인된 가격으로 제공을 해주셨거든요. 이번 기회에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Were you scared that it cost you?